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그래서 여기 흑계리부터 보면은 얘는 방향을 돌려놓질 않아 가지고 뭐 여기만 여기만 물들었어요. 방향을 돌려놓을 수가 없네요. 여기는 이렇고 여기 요거만 물들었어요. 이렇게 여기 빛 보는 방향으로 이렇게만 물들고 물이 안 들었답니다. 반면에 렉서스 철화는 뭐 물이 아주 잘 들었네요. 하엽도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뭐 이거는 조금 더 있다 떼도 되는데 막 잡아 뗐네요. 하엽도 생기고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색감도 엄청 많이 들었죠. 화려하게. 원래도 화려했지만은 크기도 또 컸어요. 얘가 얘가 물을 물을 줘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보니까 물을, 아니 어떤 거는 요런 요런 것들은 하엽 지는 애들이니까 뭐 어차피 요거는 상관없는데 단단한데요. 그래도 생각보다 하엽 지는 애들은 뭐 이런 거야 원래 하엽 지는 거니까 그렇지만은 아직까지는 물을 안 줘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물이 이렇게 이렇게 빨갛게 들었어요. 속에. 여기도 많이 들었지만은 속 생장점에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아무튼 저는 요즘에 생장등을 달아놓고 애들 색감 변하는 거에 참 재미 들렸어요. 렉서스 철화가 이렇게 이렇게 화려하게 좀 더 진하게 들었답니다. 그다음 요거는 요것도 파이어필라도 뭐 처음에는 잘 몰랐, 몰르, 몰랐어요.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모르는데 좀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들어요. 많이 들었죠. 이게 라인은 원래 빨갰었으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들고 있어요. 파이어필라 좀 다져지기도 하고요. 파이어필라의 모습이고요. 요거는 어, 흑계리 철화인데 요거는 뭐, 뭐 이파리 하나 또 떨어뜨렸네. 아이고 참, 하다가 좀 이파리 잘 떨어뜨리죠. 이렇게 멀쩡한 이파리를 또 하나를 떨어뜨렸네요. 흑계리 철화는 이런 모습이고요. 흑계리 철화하고 흑계리하고 완전히 색감이 생김도 그렇고 완전 다르죠. 요건 노랬었는데 이제 노란 게 이제 없어졌어요. 그쵸? 노란색이 많아서 제가 노랗다 그랬는데 지금은 노란 색감이 거의 없어졌어요.
루비틴트. 루비틴트는 이쪽 자리를 옮겨놨는데 물이 아주 잘 들어요. 너무 예쁘게 이렇게 빨갛게 잘 든답니다. 또 얘들도 목대가 많이 길어졌어요. 애기들도. 얘, 얘, 얘보다는 작지만 어쨌든 목대가 길어지고 있는 루비틴트 자구, 자구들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요거는 많이 물들었죠. 요거. 이게 야, 글씨가 정말 안 보이는 거 있죠. 글씨 정말 안 보여요. 레드 타이거 마리아. 와, 글씨가 진짜 안 보여요. 저렇게 글씨가 큰데도 안 보여요. 요거 이렇게 많이 물들였죠. 얘도 어, 적심을 한 다음에 뿌리를 내려서 안에서 저면관수를 하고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가 완전 초록이었는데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답니다. 창들은 조금 물이 그렇게 빨리 드는 것 같진 않아요. 서서히 서서히 들어가고 있어요. 요거는 요즘에 많이 들었어요. 예, 몽환여왕 많이 들었죠. 꽃대가 금방 쑥 나왔네요. 꽃대가 요만큼 있었는데 이렇게 자라나왔어요. 여기 아무래도 열감이 있으니까 조금 더 빨리 어, 꽃대가 자라나오는 것 같아요. 그 색감이 이렇게 전부 여기, 여기에 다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라인만 있었거든요. 이렇게 다 붉게 물이 드러나오고 있습니다. 몽환여왕 요것도 처음에 물 준 아이라 요것도 이제 좀 말랐어요. 또 이 차적으로 물을 줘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어, 페리도트 페리도트도 한쪽으로만 물이 이렇게 더 들었다는 거, 이쪽은 좀 덜 들고 그랬다는 거. 요거는 아, 물이 안 들고 여기 요거 있죠? 손톱만 빨갰었는데 이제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반쪽에 반쪽이 그죠? 이쪽보단 이쪽에 물이 이렇게 들었답니다. 가운데 초록한 데다가 손톱만, 손톱끝만 빨갰었거든요. 이게 레드 샴페인. 제가 샴페인이 키우기 쉽다고 여러분들한테 키워보라고 했던 레드 샴페인이에요. 샴페인이 키우기 쉽더라고요. 이게 자, 다져지면은 이렇게 딱딱하게 되고 예뻐요 정말. 뭐 다육이는 다져지면 안 예쁜 애는 없지만 특히 조금 수월한 애들 있죠. 키우면서 보면은 좀 까다로워서 여러 번 사와도 안 되는 애들은 안 돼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그런 말씀 하시는데 그 집마다 그 환경에 따라서 안 되는 애들은 계속 몇 번을 사와도 안 되더라고요. 저도 그래요. 그래서 그러다가 나중에는 안 사오게 되는 거죠.
그 실패를 하는 거죠. 안 되더라고, 이상하게. 그게 환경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각자 집마다 환경이 다르니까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요거 아마빌레. 와, 물 많이 들었죠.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 아우, 또 한번 돌려놔야 되나 봐요. 돌려놨거든요. 여기 다져지면서 안으로 오므러들었어요, 많이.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네요. 어머나, 참 예쁘네. 아주 통통한 게, 얘는 유난히 이파리가 통통해요. 얘네들은 하엽지려고, 하엽지려고 기존에 있던 잎들이거든요. 하엽지려고 얘네들이, 얘네들이 좀 더 색감이 진해졌어요. 와, 진짜 많이 들었네요, 물. 아마빌레가 이런 색감으로 너무 예뻐졌어요. 그 다음 요거, 요것도 이게 퍼플 딜라이트. 가운데가 점점점 빨개지죠. 빨간 거보다 진한 핑크색. 와, 진짜 이쁘죠? 이야, 색이 진짜 잘 들어요. 너무 예, 예쁜 색감으로 이렇게 빨개지고 있네요. 그래서 요거는 애심. 처음서부터 이렇게 물이 잘 들었던 애심. 진짜 여기, 여기가 이제는 오렌지빛에서 빨강색으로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 마르고 끝에는 하엽도 생기고 가운데는 빨갛게 들고요. 얘네들이 자라져 나오네요. 그래도 안에서 자라져 나와요. 요 바로 등 밑에 놓은 거라서 안에서 자라 나오네요. 약간 열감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그런지 크고 있어요. 꽃대도 이렇게 달고. 이야, 요게 천 원짜리 합식한 애들이잖아요. 요거는 가, 가격대 진짜 가격도 싸고, 이거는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아서 그 가격 뽑고도 남았어요. 이거는 세상에 애심을 천 원짜리 이게 아홉 개 사다 심은 거죠. 진짜 그때 갔는데, 모란장에 갔는데 요게 딱 나와 있었어요. 그, 그 저기 그 뭐야 레, 레티지아하고 천 원짜리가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심었는데 정말 선택을 잘한 거죠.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요것도 완전히 이게 뭐지? 마리아. 요거 완전 초록이었었는데 여기 물들은 거 보세요. 근데 얘가 이게 나 뭔가 했더니 얘가 여기서 불에서 탔나 봐요. 화상 입은 건가 봐요.
처음에는 저는 이게 몰랐어요. 이게 뭔지. 왜냐하면 얘가 저면을 하고 나와서 아무래도 좀 약해진 거죠. 약해진 데다가 불, 여기가 열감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게 탔나 봐요. 이게 탄 게 아닐까요? 저 저번에 찍을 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그랬는데 생각해 보니까 약간 그런 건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 그럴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마리아가 요런, 요렇게 상처가 났다는 거, 손톱은 아주 빨갛게 들고 있다는 거, 그죠? 페리도트. 와, 많이 들었네. 페리도트. 세상에. 아, 여기 수양만 예쁜 애라면은 더 멋있었을 텐데. 어쨌든 다 적심했던 아이인데 색감이 뭐 엄청 잘 드네요. 페리도트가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들고 있고요. 요거를 여기다, 여기다 놔봤거든요. 원정 복랑금. 아, 복랑금이 여기가 저면하고 나와가지고 여기가 물들면서 이렇게 커져가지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파리만 떨어뜨리다가 요걸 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 여기 좋은 자리도 한번 놔봤어요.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그래도 이 안에는 허전하죠. 야, 이게 두 개 합식한 거거든요. 다 이파리 떨어져서, 어, 합식했더니 조금 그나마 나아졌는데 요게 빨리 자라나면 괜찮은데 이런 데서는 안 나오더라고요. 우리 집이 자구가 귀한 집이라서 그렇게 쉽게 나올 것 같진 않네요. 우리 집은 자구가 나오긴 나와도 기, 귀합니다. 이 자구다는 거는 이제 비를 좀 많이 맞히고, 음, 노숙을 완전 해야지만이 자구가 잘 달더라고요. 근데 저는 거리대에서도 비를 이렇게 막 그냥 자유롭게 맞히진 않거든요. 이런 모습으로 라인은 아주 예쁘네요. 원종 복랑금이 이런 모습이고요. 제가 요거를, 어, 초록으로 있다가 보니까는 물이 조금씩 드는 거예요. 안에, 아니 저 탁자 식탁 위에 놨다가 그 엘이디, 일반 엘이디 등 밑에 놨더니 물이 들더라고요. 초록함이 없어지고 물이 들어서 요거를 요 진짜 새로운 뒤로 온 등 밑에다 한번 놔봤어요. 그랬더니 좀 변화가 있어요. 안에 라인이 진해졌어요. 요래, 요랬던 요렇게 물을 들었었거든요. 여기 진해지고 있어요. 확실히 얘가 물이 참 잘 들어요. 근데 그 사이에, 그 사이에는 이제 크느냐고, 이게 동영이라고 그러더라고. 이게 크느냐고 초록했다가 이제 봄에 밖에 나가면은 영-, 얘가 제일 먼저 막 물이 단풍 색깔로 들어요. 얘가 레드법사가.
그래서 요거를 한번 등 밑에 놔봤더니 역시 물이 이렇게 드네요. 요건 아직 초록한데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어, 찍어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레드법사 모습이고요. 요거 이거는 핑크 샴페인. 얘 꽃대 나온 거 보세요. 이야, 물이 이렇게 들었답니다. 이런 것들은 물이 표신하게 들진 않아요. 근데 손톱이 조금 더 진해지고 좀 안으로 모아지고 그러고 있어요. 하엽도 하나 중간에 생기고요. 하엽이 중간에 생기면은 어딘가 자구를 달고 있는 그런 의심도 해봐야 돼요. 중간에 하엽 생기는 거는. 근데 아직은 살펴보질 못하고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핑크 샴페인도 이렇게 다져지고 있답니다. 이것도 다 올해는 완전히 다져지겠죠. 요것처럼 레드 샴페인처럼 핑크 샴페인도 올해는 거리대 나가면은 완전 다져질 것 같아요. 어, 요거 와, 연봉금. 연봉금인데 꽃대를 한번 보실래요? 이거 보세요. 제가 꼬집겠는데 자구 나온다 그랬잖아요. 꽃대잖아요. 이거가. 꽃대예요. 꽃대. 와, 진짜 얘는 사람을 아주 그냥 아주 너무 심장을 <laughs> 떨어뜨렸다 올렸다 하는 것 같아요. 이거 꽃대 맞죠? 분명히. 여기 초점 맞았죠? 어머, 너무 웃겨요. 얘. 얘 뭐지? 사람 울렸다 웃겼다. 왜 그런데요? 세상에 꽃대가 아주 자잘하게 제 육안으로도 보여요. 이제는 아주 자잘하게 나와요. 그래서 연봉에 달려있는 것도 꽃 같아요. 얘가 꼬집기를 해도 이렇게 꽃으로 그냥 나오나 봐요. 꽃대라서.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나오면은 한 번 더 얘를 잘라줘 봐야 되겠어요. 그때도 꽃대가 나오나. 와, 이게 종족 보존하려고 이게 이렇게 열심히 꽃을 피우는 건데 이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막는 거죠, 이게. 네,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연봉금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롤리폴리. 롤리폴리도 끝에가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들고 있어요. 오렌지빛이 좀 더 진해지고 어, 롤리폴리도 예뻐졌네요. 그냥 물에 안 들어도 예쁜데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색감이.
롤리폴리. 요거는 어, 어, 레드 실크베일. 여기 물이 안 들었었는데 여기 새롭게 들어 나오네요. 생장점이 핑크빛으로 들어져 나오고 있어요. 물이 빠져가지고 지저분해서 안 이뻤었거든요. 근데 새롭게 이렇게 물이 드네요. 약간 깔끔하진 않아요. 전체적으로. 그 화려하게 가을에 화려했던 모습이 없어지고 지저분해지더라고요. 그러더니 물도 빠지면서 그래서 여기다 놨더니 이렇게 이쁜 색감으로 들어져 나오네요. 이렇게. 요거는 아, 오렌지 멀로 철화. 와, 핑크빛이 더 완전히 가-, 많이 감돌았죠. 와, 여기 핑크색이 없었는데 진짜 많이 들었네요. 여기만 핑크색이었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요거는 원래 핑크색이 이렇게 조금씩 있었고요. 조금 더 들었어요. 어휴, 더 들어가지고 예쁘네요. 그냥도 멋있고 예쁜데, 어휴야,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는 들어있었어요. 이렇게. 이렇게는. 요것도 좀씩 들어있었고, 이쪽은 안 들었었는데 많이 들었네요. 이야, 오렌지 멀로 철화예요. 이야, 저는 이거 멀로 이렇게 군생을 가졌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가지고, 어휴, 뿌듯하고, 요것도 애정하는 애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멋있죠? 와, 진짜 요거를 밖에 내놔도, 지금도 물 들지만은 밖에 내놨을 적에 얼마나 예뻐질까요? 기대가 엄청 됩니다. 요 모닝듀 물들은 거 보세요. 초록했던 애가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는데 꽃대 때문에 벌써 얼굴이 벌써 달라지잖아요, 여기가. 그죠? 이걸 좀 이따 잘라주려고 그랬는데 지금 잘라줘야 되겠어요. 얘 때문에 얼굴이 못난이가 돼서 이파리가 벌써 옆으로 찌그러들었잖아요. 얘가 있어서. 꽃대가 뭐 한없이 많이 나와요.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이게 이렇게 이게 없어야지 이게 이파리가 제대로 이렇게 되는데 완전 찌그러졌어요. 모닝듀가 이제 보랏빛으로 물이 들었어요. 이게 묵으면은 그 묵은 우리 알죠? 모닝듀 얼마나 예뻐지는지. 현재도 이렇게 물들어서 예쁘네요. 어, 요거 패러독스 철화. 제가 예뻐하는 패러독스 철화, 철화도 물이 요렇게 끝에 물이 들고 있어요.
예쁘죠? 하엽도 생기고 이렇게 끝에 물이 손톱에 들고 있어요. 그냥도 예쁜데 물이 들고 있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아휴, 요거하고 요거하고 예성다육에서 데려왔거든요. 너무 잘 데려왔죠? 너무 예뻐요. 어, 요 물 드는 거 보세요. 점점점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요 철화에도, 이게 철화거든요. 요거는 나머지는 쌩얼이고 이쪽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